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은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들과 함께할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일보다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나쁜 부모는 자녀를 위해 시간을 내어둘 수 없는 바쁜 부모입니다. 자녀를 위해 가능한 많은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자녀와 함께 의도적으로 일탈의 외출을 떠나십시오. 그러면 최대 최고의 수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녀에게 시간을 내어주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선물은 믿음의 내용을 주는 것입니다. 자녀와 함께 믿음을 공유하는 시간은 영생을 공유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려면 부모가 먼저 삶의 순간순간에 믿음의 행동을 통해 믿음의 내용을 차근차근 쌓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이여, 자녀와 공유할 믿음의 내용을 부모인 당신의 삶에 쌓으십시오. 할 말 없는 시간의 공유는 공허할 뿐입니다.